내 찬양이 아닌데?
앙구덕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찬양이들 랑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포켓몬 시 생존기 시즌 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미션을 여러 개 받는다 하면 일 번, 그 다음에 아니라면 이 번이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저번에 드디어 소식이 왔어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일 번이더라고요. 뭐 여러 개 미션을 해라, 뭐 두세 개를 골라라, 그런 댓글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미션을 여러 개 골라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미션을 골랐는데요. 일단은 뭐 일단 첫 번째 미션입니다. 첫 번째 미션, 어, 일, 당신의 목소리님이 내주신 뭐, 어, 일 번, 일 번, 일 번 하시면서 메가구슬 세 개 획득. 그러니까 메가 진화 포켓몬을 세 마리 잡아야 된다는 거죠. 어, 약간 새로운 메가 진화 포켓몬들. 왜냐면 잡은 애들은 이미 있어버리니까 이렇게 나이트가. 그래서 새로운 애들을 잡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첫 번째 미션은 이렇고요. 보상 학상치 한 개와 헤비볼 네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션은 넌 최고의 딜러야 해서 어, 미션 이상의 풀을 진화시켜서, 이상의 풀을 이상의 꽃으로 진화시켜서, 어, 뭐, 진짜 얍삽한 기술들이 있잖아요. 그 막, 어, 얍삽한 기술, 막, 씨 뿌리기, 독가루, 수면가루, 광합성, <laughs> 그렇게 더러, 더럽게 싸, 그렇게 더럽게 싸우기가 미션입니다. 네, 그래서 보상 한카리아스 나이트, 이렇게 메가 구슬을 이렇게 얻, 얻는 게 두 번째 미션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미션은 카파님이 내주신, 어, 조회수 떡상이라고. <laughs> 솔직히 조회수 떡, 떡, 떡상은 아니고요. 어, 그냥, 저, 그냥 그 뭐지, 괜찮은 거 재밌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제르네아스 잡기입니다. 하지만 퀵볼 열 개로만 잡는 것 같아요. 퀵볼 열 개 지급 후 시작. 어, 보상 특수합지, 특수합수 장치라고 하네요. 뭐, 근데 이게 그 다음 좋아요로 뭐 미션을 뽑는다 그런 게 있는데, 전, 전 그런 게, 그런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요. 이게 그냥 재밌는 미션이 좋아요가 많이 찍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좋아요와 전혀 상관없다는 점, 뭐 조금 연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들 미션 많이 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미션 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번에 미션 내주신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좋아요도 어, 찍어주시면서 구독도 한번 해주시면서 오늘 이렇게 어, 포켓몬 시리즈 시즌 쓰리를, 생존기 시즌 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은 제일 먼저 하기 쉬운 미션이 뭐냐면은, 이게 시작하자마자 또 제르네아스가, 제르네아스가 바로 나왔어요. 라티아스랑도. 네, 그래서 어, 라티아스는 안 보이는데 제르네아스, 아, 님들 이거 한번 봐주세요. 지금 솔직히 <laughs> 진짜 님들 이거 한번 봐주세요. 아, 솔직히 이거 갑자기 나왔는데 얘가 사라졌어. 아니, 여러분들하고 뭐 설명하면서 어 댓글을 댓글을 읽으면서 하니까 사라졌어요. 저 이거 어 이렇게 딱 나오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는데, 잠시만, 나올 때까지 기다렸었는데 잠시만. <laughs> 이거 봐, 봐, 아, 이거 봐, 진짜 봐주세요. 아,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진짜로 봐주실 거죠? 봐, 봐, 봐주, 봐주실 거? 봐주실 거?
아닙니다. 그냥 여기서 레벨업을 아니 <laughs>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솔직히 이거, 아니 이거 뭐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아니 딱 잡으려고 했는데 딱 시작해 볼까요? 하자마자 사라졌어요. 아니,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여러분 죄송합니다. 한 번만 딱 한 번. 솔직히 미션 그냥 킥볼 열 개 날리는 건데 꼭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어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운이 안 좋은 게 미안, 제가 운이 안 좋은 것을 죄송하게 여기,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이렇게 킥볼 열 개 받아서, 어, 킥볼을, 어, 열 개를 던져서 잡는 미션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운, 운으로 하는 거죠. 운으로 도전하기예요. 뭐, 킥볼 열 개로 제르네아스 잡기 도전! 어, 썸네일 각인데, 유튜브 각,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훗! 그래서 이렇게 킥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킥볼로 굉장히 잘 잡혀서 저번에 킥볼로 딱, 어, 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 한번, <laughs> 한번 가보자. 가보자고. 오케이, 킥볼 하나 던지고요. 아, 근데 한 번에 성공하면 개웃기겠다. 하나, 둘, 아, 오케이, 한 번 실패했죠. 야, 뭐야! 왜 하이퍼볼 왜 날려? 야! 오! 오! 어, 깜짝아! 잠깐만, 그러니까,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뜨거운 하이퍼볼 왜 날렸지? 잠시만. 내가 클릭을 잘못했나봐요, 제가. 네, 다시. 다시, 다시. 오, 근데 되게 잘 잡힌다. 되게 막 잘 흔들리네요, 볼이. 약간 순종적인 편인가? 하나, 하나, 둘, 셋!
Nope.
와, 아깝다. 와, 이렇게 두 번 도전했고요. 오케이, 다시 도망치고, 다시 한 번 더. 아, 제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이제 세 번째 도전. 오케이. 아, 제발 잡혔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미션 성공. 어, 어, 셋! 셋! 와! 와! 잡았다! 와! 야! 잡았다! 인간 승리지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잠시만요. 와, 이걸 성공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걸 성공했다고요. 전설 클럭 전설이다. 뭐야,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 킥볼 일곱, 열 개 주어, 주어서 도전하는 거였는데, 그 일단 일곱 개는 버리도록 할게요. 아니, <laughs> 이거를 진짜 성공한, 이걸 진짜 성공한다고? 세 개 던졌는데 성공한다고? 야, 이거 그냥 갑자기 포켓몬 시리즈 갑자기 떡상인데? 어, <laughs> 어, 메가 문포스 뿌리박기, 와, 와우. <laughs> 일단 보상은요, 보상은 특상치였는데 이미 제가 받았어요. 음, 이게 N 좀 예전에 받았던 미션이라, 어, 받지 않도록 하겠고요. 솔직히 전설 한 마리면 충분합니다. <laughs> 전설 한 마리면 충분한 걸로 하고요. 와, 이거 진짜 성공할 줄 몰랐는데 난. 와, 그래서 어쩔 그 뭐 어떻게 해서 운이 좋아서 이렇게 성공했네요. 그 다음에 근데 일단 이 전설은요, 뭐 초반에 막 그냥 막상하면 재미없어요. 어, 제가 뭐 레벨업 할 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션 할 때나 그런 거는 제가 얘를 쓰지 않도록 하겠고요. 어, 그냥 뭐 레벨업 하는데 좀 힘들다 싶으면 얘를 꺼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갑자기 운이 좋아져 버려가지고.
<laughs> 어찌 좋게 됐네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미션을 받으러 가죠. 일단은 아, 말 뭐야 이 자식아. 오케이, 깨물 부시기로 없애고. 어, 일단 두 번째 미션은 어, 이상의 풀을 진화시키는 거예요. 이상의 풀을, 이상의 풀이 진화 언제 하더라 근데? 어, 이상의 풀이 진화를 레벨 오만 올리면 되네요. 오, 오만 올리면 되니까 뭐 엄청 쉬울 것 같죠? 그냥 오만 올리면 되네요. 오케이, 그럼 일단은 어, 미션 하기 전에 이거 포켓루트도 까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아 포켓루트하고 미션을 수행했어야 되는데 너무 약간 <laughs> 그 킥볼 미션이 너무 달콤해 보여가지고 하다가 까먹었네요. 그럼 일단 바로 까보도록 하죠. 만평통제학제. 어 그래요. 어 뭐 그냥 그, 그저 그렇죠. 하나, 순서 미루기. 뭐야 이거? 씨디? 씨디는 약간 비싸게 팔 수 있어서 마음에 드는데. 가벼운 돌, 이건 또 뭐지? 어 뭐야? 어 야야야야. <laughs> 오케이. 보자. 아 티피 맥스. 뭐 예를 들어 뭐 기술 막 제가 예를 들어서 용의 숨결을 다 썼다 하면은 용의 숨결을 다시 채워주는 그런 그거죠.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에리, 잠시만, 이거 먼저 까버렸네. 에리안 이빨, 악타입의 그런 공격을 늘려주는 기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해놓자. 어, 이렇게 설치해놓자. 약간 하나하나 하기. 야, 야, <laughs> 이거, 야, 야, 왜 까져? 아니, 어흠. 오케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동자 하나 더, 딱딱한 돌 하나 더, 달의 돌. 오! 달의 돌! 오, 달의 돌이야! 오, 달의 돌 괜찮거든요? 오, 달의 돌 하나, 이렇게. 아, 뭐지, 오늘? <laughs> 약간 포켓루트를 잘못 갔네. 어, 이렇게 미션, 이렇게 오늘 포켓루트도 이렇게 까보았습니다. 일단, 그럼 일단 이거 팔면 얼마지? 일단은. 무조건 팔지 말라고 하는데, 뭐야, 만, 뭐야? 만 원이야? 천 원이야? 천 원이죠? 아, 뭐. 보복도 거기서 거기니까. 페이백이잖아요? 쓸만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필요 없어. 좋았어. 판매하고요. 오케이, 오늘의 몬스터볼은 무엇인가요? 아, 별로 좋은 거 안 파네. 아, 레벨볼도 아직 쓰기 애매하거든요. 아, 정말. 하이퍼볼도 많이 있고, 오늘은 약간 돈을 좀 아껴놓도록 하죠. 음. 그 다음에 큐토리도 많이 자랐네요. 이제, 이제 여러분들 다음 미션 보상에서는 큐토리 그 뭐지? 약간 그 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를 주시기 바랍니다. 구구구 막 그 있잖아요. 그 모르? 자동 모르나 그런 거를 미션을 내주시면 아주 잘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오늘 두 번째 미션인 이상의 풀을 진화시키면서 메가 진화 구슬을 세 개 획득하도록 하죠. 일단은 그러면은 좀 밖에 나가야 되겠죠. 어, 그렇게 두 개 하도록 하자. 어. 한 번에 두 개를 하는 효율적인 쪽으로 가도록 하죠. 일단 피씨를 챙겨놓고요. 오케이. 왜냐면은 피씨는 항상 필요하니까. 이게 아까 제르네아스가 그 포획률이 버그가 있나봐요. 이 포켓몬 모드에 버그가 있나? 약간 왜 이렇게 잘 잡히지? 솔직히 리자, 리, 뭐지? 파이리도 저렇게 안 잡혀요. 일단 이렇게 다른 지역 가서 새로운 메가진화 구슬을 얻으러 가도록 하죠. 일단 저는 어...
음, 갈 데가 있을라나? 크게 갈 데는 생각이 나지 않는데 일단 사막이 먼저 생각났거든요. 저는 사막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사막으로 도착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일단은 메가진화 포켓몬을 저는 폭타, 어, 해외가 폭타랑 뭐 마기라, 마, 마기라스는 있는데 마기라스는 좀 <laughs> 너무 찾기 힘들 것 같은데. 오케이, 그렇게 있으니까 일단 그걸 목표로 해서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바로 마기라스랑 폭타가 나왔네요. 일단 마기, <laughs> 마기라스 너무, 너무 넘기 힘든 벽처럼 보이는데. 용의 파동! 아, 왜 얘 연어 깎고 있어, 기술! 아, 효과 별론데 엄청 아파. 아, 야, 이거 도, 안 되겠다. 가망이 없다. 도망쳐. 아니, 연어를 갖고 있어. 근데 겁나 잘 나오네, 메가진화 애들. 근데 이겨야지, 내가 지금, 어? 용의 파동. 어? 연어 빗나가. 그래, 연어는 빗나가야 정상이야. 근데 왜 이렇게 약하니, 얘? 아, 아, 연어 맞지 마라, 진짜. 카운터, 제발, 제발, 제발. 아, 아이, 가망이 없잖아, 이거. 그냥 가망이 없다고. 가망이 없다고. 어떻게 이기냐고. 그냥 여기, 여기 말고 다른 데서 싸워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집 주변에서 싸울 거야. 약간 그게 더 가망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전기 쇼크. 제발, 아, 마비 걸려라. 전기 자습 한 번? 제발. 아, 제발. 아, 요놈 맞지 말고, 진짜. 요놈 맞지 마. 요놈, 요놈 별로 확률 칠십 퍼센트, 어? 맞지 마. 오케이, 그렇지. 마비! 오케이, 나이스. 근데, 아, 화상 좀, 아, 진짜 아쉽다. 화상. 문서박치기 해볼까? 빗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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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빗나가. 오케이, 오케이. 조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기자, 이기자. 두레크로. 그렇지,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가능성 있어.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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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좋아. 아우, 저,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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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뭐야. 어. 가망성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맞으면 돼. 여기서 빗나가지 않으면 돼. 그래요, 그럼. 그렇지. 와, 드디어 한 명 잡으면 한 마리 잡았네요. 오케이, 성장 필요 없고요. 오케이, 그래서 미션 일단은 하나, 하나 성공했어요. 뭐, 메, 메가, 메가 구슬 하나 획득. 좋아요. 그 다음, 다음, 다음에 폭타로 가보도록 하죠. 폭타. 아, 근데 지금 모노조가 진짜 약하다. 와, 대지임, 뭐, 그 다음에 어떻게 속도, 모노조 스피드가 더 느리냐, 폭타보다. 진짜. Oh my god! 오케이, 다시. 카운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카운터, 그렇지! 가, 가, 갓, 운터. 갓, 운터. 예! 와, 이거 진짜 쉽게 성공했다. 아, 이거 할만 하겠는데요? 잠시만요. 그냥 레벨업 올리는데도 좋겠는데요? 나만, 저만 그렇게 생각합니까? 카운터. 음, 도망쳐. <laughs> 도망쳐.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성공했고요. 붉은 사막으로 가보, 가보도록 합시다. 붉은 사막도 약간 사냥하기 쉬울 수도 있거든요. 일단 메가, 메가 포켓몬 두 개, 세 개 얻었어요. 세 개. 구슬 세 개, 아니 두 개 얻었어요. 두 개. 아, 비오네? 야, 잠시만, 비오면 안, 오, 오! 우와, 핵간지. 우와. <laughs> 하지만 절대 못 잡음. 어, 잠시만, 아니야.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 모노도 악타입이거든요. 얘가 S 공격밖에 없다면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메타그로스 강철인데. 그럴 리가 없죠, 그쵸? 어, 안녕? 독가루.
하, 아직 저는 이 메가 진화 포켓몬들을 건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한카리아스. 아니, 한카리 <laughs> 아니, 왜 이런 애들밖에 없냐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얘? 도전? 도전? 모스롤라. 아, 얘, 얘 근데 엄청 깡, 얘 되게 약간 탱커형이어서 되게 상당히 힘든데. 이상의 풀로 약간의 독가루? 아, 근데 바로 그냥 한방 컷. <gasps> 왔다! 발경! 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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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가능성 있다. 어? 와, 카운터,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길 수 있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와, 이겼습니다. 보스롤라 이기고. 아, 보스롤라 나이트 얻어서 오늘 이렇게 기술 세 개, 구슬 세 개 얻었습니다. 어, 되게, 아, 야, 카운터가 오늘 캐리했네. <laughs> 카운터가 엄청나게 캐리한 부분이고요. 오지고요. 그래서 성공하였습니다. 미, 미션 일단 하나 더 성공하였고, 그 다음 마지막 미션. 어, 이상의 풀을 진화시키고 기술을 저렇게 비우, 씨 뿌리기, 독가루, 수면가루, 광합성을 배우기인데요. 일단은, 일단 진화부터 시키는 게 최우선이겠죠. 레벨 삼십이까지 올리면 되니까 사 올리면 돼요. 그리고 일단 이 카운터를 한번 레벨을 올려보자. 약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게, 와, 그렇지. 야, 대박이네. 엄청 좋네. 오케이. 오, 그 카운터 의외의 약간의 대박을 발견했구만. 예, 대, 발견했네요. 오호, 보스롤라 약간, 보스롤라 같은 애 잡기 쉽나 보다. 오케이, 한 번 더 카운터. 야, 이야, 하지만 이건 뭐야. 이거, 이거는 루카리오로 못 이겼네. 오케이. 난동부리기 나이스. 좋았어요. 잡았습니다. 근데 이게 다 배울 수 있나? 딱 저 내 기술을 한, 딱 레벨 삼십이 되면 배울 수 있나요? 그것도 난 잘 모르겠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또 이 루카리오로 꿀빨기 갑니다. 오케이. 메타그로스 가능할라나? 와! 그렇대! <laughs> 나이트 나이트! 아이고야! <laughs> 괜찮아요. 오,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어! 야, 모노드 이걸 못 이기면 어떡해. 오케이. 난동부리기! 그렇지! 이렇게 이깁니다. 오케이, 이렇게 잡습니다. 오케이. 존용 레벨업 하고요. 오, 아쿠아테일 배웠어요. 아주 좋죠. 용의 분노랑 바꾸도록 하죠, 이제. 파워잼 배워놓자. 솔직히 너무 약해, 지금. 오케이. 오, 메타그로스 나이트. 야, 의외로, 야, 그, 야, 약간 예상치 못하게 하나 더 얻었네요. 한번 한카리아스 도전? 잠시만. 한카리아스? 한카리아스 솔직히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카운터. 구멍파기. 잠시만요. 아, <laughs> 이거 못 이긴다. 살려주세요. 도망치고 싶어요. 도망치고 싶다고요. 어, 잠시만. 어, 나 얼음, 얼음엄니 있지 않, 않습니까? 얼음엄니? 어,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얼음엄니! 아! 암! 아! <laughs> 피 저런, 피, 피가 안 나네? 아, 가능성 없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라고! 도망쳐, 도망쳤다. 어, 도망쳤다. 오케이, 다시 레벨업을 다시 하러 갑시다. 아, 카운터가 진짜 좋구나. 야, 몰랐다. 얘 한 방에 죽네. 야, 선취. 위력을 올려 상대가 쓰려고 하는 기술을 먼저 쓴다. 오, 이거 괜찮네. 약간 지금 제 상태에서 배우는 게 엄청 좋지, 않, 좋지 않습니까? 오케이, 이판사팔 태클 필요 없고. 저, 어, 잠시만. <gasps> 메타? 레벨 이십팔. 와, 지금 키우기 딱 좋은데? 아, 잡고 싶다. 아, 잡고 싶다. 어, 잡고 싶다. 아, 근데 저기, 저기 메가진화. 어, 잠시만. 쟤도 잡고 싶다. 어, 얘 쟤, 쟤는 때려잡고 싶고, 얘는 진짜 제 포켓몬을 잡고 싶다. 어, 한번, 한번 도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도전한다고 나쁜 건 없어. 인정? 일단 얘는 포획률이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하나, 둘, 어? 아, 그래. 그럴 리가 없지. 발경 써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어, 그렇지. 오케이, 딱 좋아요. 이제, 와, 우리의 그 포켓몬 잡기용 있지 않습니까? 존용. 존용 나왔습니다. 존용. 존용으로 정의자 소파. 야, 좋았어. 딱, 오케이, 잡기 아주 좋은 조건이에요. 좋았어. 여기서 하이퍼볼. 과연 잡나? 하나. 아, 야, 진짜 메탕이야. 메탕 진짜 잡기 힘들어요. 이게 헤비볼로도 전혀 안 막혀요. 왜냐면 얘는 몸무게가 낮아가지고 보기와 다르게 약간 단단해 보여서 막 몸무게 높아 보이잖아요. 근데 무게도 안 나가서 헤비볼도 안 먹혀. 그냥 하이퍼볼 세 개만 더 던져보고, 어, 아니다 싶으면은, 아니, 세 개만 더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던졌고요. 세 개 잡, 세 개 던지고 안 잡히면 그냥 포기할게요. 둘, 아, 둘, 하나. <laughs> 고맙다! 짜식아! 나쁜 자식! 아, 잡고 싶었는데. 메탕이었으면 잘만 했을 텐데. 오케이, 이상의 풀 진화합니다. 아, 근데 방금 좀 메가 진화인 애 사라졌네. 아. 오케이, 이상의 풀 진화해서 이상의 꽃으로 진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미션 다 성공하나? All clear? 꽃잎 댄스. 오, 괜찮네. 아니야, 혼란 빠지면 별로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미션 어, 세 가지 여러분들 이렇게 카피님과 당신의 목소리, 그 다음에 상어 아기님이 다 내주셨네요. 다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근데 잠시만요. 상어 아기님이 뭐 보상 안 적어놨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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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뭐지? 저, 저 보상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뭘로 받을까요? 아, 약간 고민되는데. 자동몹으로 하나 받도록 하죠. 솔직히 좀 안 적어놔가지고 저 이제 딱 받고 저 확인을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기계모르네요. 기계모르 하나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보상으로. 솔직히 저게 제일 어려웠어. <laughs> 제일 오래 걸렸고. 어. 아, 근데 잠시만, 일단 성공했는지 아닌지도 약간 확인 여부를 해야 되, 해야 돼, 해야 되겠구나. 일단 씨 뿌리기 있고요. 씨 뿌리기, 독가루, 수면가루, 광합성. 아! 광합성 언제 배우지? 얘? 광합성을 삼십구 대 배우네요. 야, 장난해! 이걸 또 칠 레벨 언제 시켜! 아니, 지금. <laughs> 아, 그러면은, 어, 뭐, 뭐, 보상도 없었겠다.
야, 이 미-, 그 방금 저 미션은 실패로 하고요. 어, 칠 렙 시키기 <laughs> 안 그래도 힘든데 있지. <laughs> 이상의 꽃을 어떻게 시켜? 방금도 어, 사 렙 시키기 엄청 힘들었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미션을 성공하였습니다. 특수장치 보상인 특수장치와 그 다음에 특수장치 하나 또 헤비볼 네 개 이렇게 했는데 뭐 이렇게 특수장치를 마-, 특수장치를 또 왜 이렇게 많이 해주셨지? 내가 저번에 필요하다고 해서 그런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이미 이 특수장치는 있기 때문에 어, 안 받도록 하겠고요. 예, 헤비볼 네 개만 딱 받아서 오늘 이렇게 미션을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미션 보상 좋은 거 내주세요. 좋은 건데, 좋은 건데 약간 필요한 거 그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과한 것도 말고. 오케이. 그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포켓몬 시즌 쓰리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